봄이 왔습니다. 봄이 왔어요. 봄이 왔습니다. 봄이 왔어요. 야, 이거 뭐 진짜 봄날씨 마냥 이렇게 따뜻한가 오늘은. 아이고, 석질 보세요. 우와. 어쩌면 이렇게 석질이 좋을까? 오늘 석질 좋다는 감탄사만 연발 나옵니다. 아, 요것도 미석인데 부족하고, 요거는 문양석인데 옥석이거든요. 옥석의 문양석인데 이것도 좀 부족합니다. 이게 뭐야? 아, 이거 차돌이네. 차돌이네, 차돌. 호박돌의 세필석입니다. 아이, 큰 돌도 뒤졌네. 좀 잠시 쉬겠습니다. 석질이 좋은데, 여기가. 이렇게 파도가 치는 데는 살짝 살짝 돌멩이가 좀 보일 텐데. 다 꺼내봤어요. 석질 좋은 거 이것도 꺼내봤고, 이것도 꺼내봤고. 아쉽다. 참. 무늬가 괜찮을 것 같았는데 또 뭐 구름 문양으로 나왔네. 여기도 미석이 좀 나와요. 아쉽다.
요것도 좀 아쉽고, 요것도 좀 아쉽고, 아쉬움만 남습니다. 아쉬움만. 에이, 이것도 미석인데. 조금 부족한만 남네요. 부족한만. 조만간 이쪽으로 물탐석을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지금은 좀 어렵고, 물때가 좀 날아가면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 봄에 물때 날아가면 이거 와서 탐석해야 되겠어요.
알았어?
응? 아니, 뭘 하는 게 아니라, 향산 옥서. 이야, 향산 옥서. 고라니 울음소리잖아. 또 이건. 아, 이건 미석. 갑시다, 내려갑시다, 슬슬. 봄에 예약을 해야지.
그 가에 돌봐 있어?
다 있어. 돌밭이 전부 다 형성이 됐어.
그래도 저기까지 다 탐색은 했네.
다 했어. 그래서 석질이, 여기가 보니까 석질이 좋아. 여기 물탐석 한번 해볼 만하겠어. 그 전에 여기 잔잔해가지고 물탐석을 잘 안 했거든. 근데 지금도 잔잔해.
잔잔한데 아직 이끼가 엄청 많네.
이끼가 많아. 어디든 이끼는 뭐 아직까지 멀었고, 이제 이끼 벗어지면 한번 탐석을 해봐야 되겠어. 야, 여기 누가 탐석을 해가지고 될 거 하나도 없네. 아, 참. 쓸만한 거 한 점 내비두고 가시지. 못 쓸 것만 그렇게 내비두고 가셨네. 석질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좋은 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석질이 아주 우수해요.
아, 다 부러지는 거 보니까 다 죽었어요. 또 버드나무가 다 죽었어요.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다 부러집니다. 나무가 다 죽었어요. 이게 올여름 장마에는 이게 다 쓸려 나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참 깨끗해져 봤으면 좋겠어요. 이야, 석질려 죽인다. 이야, 석질려. 이야, 진짜 아깝다. 이야, 참 아깝네. 손이 좋아요, 손이. 아따, 소품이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문양까지 이렇게 곁들여지면은 정말 탐색하기 재미있을 텐데 말이죠. 이 문양은 강원도 영월 쪽보다는 문양 보기가 쉽지 않아요. 아, 요건 미석이네. 이거 보세요. 석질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참. 아, 미석인데. 헛방입니다, 헛방. 여기도 미석이, 여기도 미석이 숨어 있어요. 아따야, 여기 이쁘다. <laughs> 어이구, 이거 월. <laughs> 아, 이쁘다. 작품성 되는 건 아니지만 칼라가 진짜 이쁘네요. 아니, 오늘은 진짜 장갑을 벗고 하는데도 손이 안 시립니다, 손이. 아, 날이 진짜 엄청 따뜻하네. 내일쯤 강원도로 한번 날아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내일쯤 아무래도 서강을 한번 꽃들 때문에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내일도 날이 이렇게 따뜻하다면. 아, 요것도 계곡에 그냥 폭포가 기가 막히게 흘러내려오고 산이 하나 또 기가 막히게 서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품 설명을 하면은 작품이 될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아, 물속에 들어가고 싶네. 이끼만 벗어졌더라면 그냥 물속에 들어갈 텐데. 아, 참. 기다려라. 너희들을 내가 모시고 가지마. 자, 오늘은 여기서 담석 접겠습니다. 다음에 또 탐석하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DJ, I like the melody, but I gotta move my body. Oh, oh. I wanna go, I gotta shake it on the floor. I got the movement and the attitude. I got something you could do. You could put my record on, you could play my favorite song. The one where the bass goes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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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